자, 지금 여러분은 게토레이의 레이우롱 매뉴얼 버전 tk7 눕기 자세 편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설명할 것은 이제 눕기 자세 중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세인 복침 2 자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복침 2를 잡는 방법은, 자, 레버를 아래로 내리고 주먹 버튼 2개, 그러니까 양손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2AP가 되겠죠. 자, 이 자세입니다. 아까 앞서 소개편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네 가지 자세 중에 회피력이 1위인 자세입니다. 이게 회피력이 1위. 그리고 이 자세는 회피력도 1위지만 제가 이 앞에 다른 데에서 설명할 때도 이거 몇 번을 얘기했지만 지금 요 자세도 일단 피격을 잘 안 맞지만 여기서 자세를 푸는 거, 자, 이 자세가 철권에 누워있는 상태 중에 가장 공격받는 범위가 적은 자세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하고 이렇게만 해도 어지간한 진짜 100% 다운 판정을 가진 기술이 아닌 이상은 그 다운 공격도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뭐 간단하게 일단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두고요. 자, 이거 아까로 건져지죠. 자, 이거 해보겠습니다. 안 때려지죠. 걸어가서 해도 안 때려집니다. 자, 안 맞죠. 이것도 안 맞죠. 자, 이거는 원래 다운기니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나마 그래도 승률은 그래도 들어가 주네요. 다행히. 안 맞죠. 안 맞습니다. 안 맞죠. 자, 이제 보여드린 대로 회피력이 상당히 발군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난전 중이라든지 뭐 이럴 때 공격을 꼭 상대 공격을 회피하는 용도로 쓰시려면 최대한 이거 위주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복침 2 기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알아볼 기술은 복침 와선각입니다. 자, 와선각, 아까 이름 들어보셨죠? 와선각.
<clears throat> 이 누운 자세에서 나온 왼발, 이게 와선각이었죠. 자, 그럼 복침 와선각 뭘까요? 맞습니다. 이 자세에서 와선각을 쓰는 겁니다. command는 똑같이 왼발입니다. 자, 그리고 뭐 동작도 비슷하죠. 동작도 비슷한데 이건 한 가지 크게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reach가 이거랑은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한 이쯤에서도 맞죠. 이쯤에서도 맞고요. 근데 문제는 저쯤에서 맞추면 딱히 넣을 게 없다는 게 문제죠. <laughs> 자, 보통은 이제 아까 그 와선각 요것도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콤보가 들어갔는데 이 복침 와선각도 콤보로 들어갑니다. 약간 어렵지만 이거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나마 좀 최고 어렵지만 그래도 삑살은 좀 덜 나는 것 중에 이제 자, 이렇게 파초선풍으로 걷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늦으면 이렇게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타이밍만 좀 잘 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보통 뭐 이런 식으로 콤보를 많이 넣습니다. 자, 어쨌든 복침 와선각 설명드렸고, 자, 이거는 발동 24프레임이고요. 히트시 저렇게 되고 가드시는 와선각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30프레임 이상이기 때문에 일단 막히면 골로 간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복침 이 자세는 일단 기술이 좀 많습니다. 방금 이제 복침 와선각 보셨고, 자, 이번에 보실 기술은 자, 복침 소퇴 그리고 복침 후소 연무, 자, 이 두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침 소퇴는 일단 이 자세에서 왼발 오른발을 빠르게 따닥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복침 소퇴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자, 복침 소퇴는 입력 시에 자, 이렇게 양침 자세로 이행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레버 2를 유지하고 있으면 자, 자세를 안 잡습니다. 일단 이것도 그 소퇴, 예, 말하자면 이제 후소퇴 계열이기 때문에 자, 클린 히트가 아니면 자, 보시다시피 안 쓰러집니다. 근데 이게 어지간하면 이게 클린이 다 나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클린이 아니더라도 복침 후소 연무로 이으면은 자, 이렇게 1타 맞으면 무조건 다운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자, 복침 소퇴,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소퇴만 쓸 경우에는 자세가 이행되고 안되고 어쨌든 누운 자세가 되고요. 자, 이것도 콤보는 이행이 됩니다. 이렇게 기상킥으로 올리면 되거든요. 그 기상에서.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기상킥 치고 자, 승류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방금 보셨다시피 이게 거리가 좀 멀면은 이 배신 회수가 한 번씩 좀 허칩니다. 근데 뭐 굳이 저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다시, 아, 이거 아니지. 예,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복침 후소 여부는 뭐 어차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미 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복침 호류태. 자, 복침 호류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복침 호류태가 뭐냐면, 자, 호류태 앞에 제가 고유게 설명했죠. 이거, 자, 이겁니다. 이게 이 자세에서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복침 호류태입니다. 어차피 이거 하고 난 다음에 계속 이제 이렇게 많이 하죠. 이렇게 이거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하단으로 가고 뭐 이렇게 할 때 많이 쓰죠. 일단 판정도 똑같고요. 단지 이제 이게 자, 이렇게 서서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나갑니다. 일단 21프레임이고 막혔을 때 마이너스 16이고요. 그리고 그냥 하면 자, 이렇게 복침이고 밑으로 유지하고 있으면 자, 자세 안 잡는 거 이것까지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알아보실 기술은 자, 복침 천각이라고 하는 기술이거든요. 이 기술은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무려 25가 되죠. 자, 이게 29고요. 자, 이게 25, 이게 20이거든요. 근데 요게 25죠. 그나마 이 복침 이 자세에서 쓸 수 있는 기술 중에선 제일 셉니다. 물론 뭐 콤보까지 치면은 뭐 당연히 다른 게 더 세겠지만서도요. 여튼 자, 이 복침 천각은 일단 장점이 뭐냐면은 일단 발동은 27프레임으로 약간 느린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이걸 잘 맞아줍니다. 일단 이게 가드시에 옛날에 딜캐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딜캐가 없어졌네요. 이 가드시 마이너스 7이라네요. 일단 자, 아까 앞서 이 프레임표가 몇 개 프레임이 틀린 게 있었으니까 자, 과연 진짜 딜캐가 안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죠.
어? 진짜 안되네? 오, 진짜 안되네요. 이렇게. 이건 마이너스 7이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럼 이것으로, 자, 다시 한번 복침 하선각, 복침 소태, 복침 호소연무, 복침 호래태, 복침 천각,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제 눕기 세션도 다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일단 다음 세션 견사신에서 뵙겠습니다.